안녕하세요. 올해 서른으로 이제 결혼 첫 해를 보내는 여자입니다. 정말 이런 고민할 가치도 없는 일로 골머리 썩은 사람은 이 세상에 아마 저밖에 없을 거예요. 남편은 저보다 두 살이 많은 연상입니다. 남편한테는 불우한 과거사가 있었습니다. 어머님 없이 아버님과 둘이 살고 있는 건 연애하면서 알고는 있었는데 자초지종에 대해서는 이야기해준 적이 없어요. 말하기 껄끄러워하는 것 같아서 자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먼저 물어본 적이 없어요. 내막을 알게 된다고 해도 제가 남편을 과거 이야기를 가지고 달리 볼 것도 아니고 때가 되면 어련히 저에게 말해줄 거라 믿었거든요. 연애를 한 지 조금 시간이 지나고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고 가기 시작하면서 그때 저에게 처음 말해줬어요. 아버지랑 단 둘이 살고 있는 이유는 아버님하고 어머님이 이혼을 하셨기 때문이었네요. 별로 어렵게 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 뭘 숨기고 사는가 싶었어요. 그런데 두 분이 이혼하는 과정에서 남편이 어린 마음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나 봐요. 그때쯤에서 아버님이 끊었던 술도 다시 마시고 어머니랑 다투는 걸 매일같이 봤어야 했다네요. 오죽하면 아직도 엄마가 필요한 어린 나이였던 남편이 나서서 어머님한테 이렇게 당하고만 살지 말고 그냥 이혼을 하라고 말했을 정도랍니다. 결국에는 두 분은 이혼을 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남편은 아버지 밑으로 그리고 여동생은 어머님 밑으로 뿔뿔이 찢어지게 되었다네요. 남편도 어머니를 따라 가고 싶었지만 저렇게 매일같이 술 드시는 아버지가 혹시 잘못되시기라도 할까봐 아버지 곁에 남았던 거고요. 본인이 내린 선택이기는 하지만 어린 마음에 졸지에 이산가족을 만들어 놓은 아버지가 참 미웠다고 합니다. 그동안 아버지랑 살면서도 어머니와는 지속적으로 연락도 하고 자주 찾아뵙고 하면서 지냈다고 합니다. 여동생하고도 사이가 좋은 편이어서 동생하고도 자주 연락을 했고요. 동생은 저도 만난 적이 있는데 자취하고 있다고 들었으니까 동생이 어머니 쪽으로 가 있고 남편이 아버지 쪽에 가 있고 하는 사실은 상상도 못하고 있었지요. 아버님은 이혼하시고 나서는 다시 정신을 차리셔서 얼마 지나고부터는 술도 끊으시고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셨다고 해요. 그래서 남편이 커오면서 딱히 마음고생 시키신 것도 없었고 남편 좋은 대학 보내고 좋은 회사 취직시킬 정도로 열심히 뒷바라지를 해주셨다고 하네요. 하지만 남편은 이렇게 잘해주실 거였으면 왜 술은 다시 마셔서 이혼까지 했어야 했는지 하는 식으로 말하는 거 보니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조금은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아버지가 술도 끊으시고 다시 좋은 가장의 모습으로 돌아왔어도 두 분은 다시 합치실 생각이 없었답니다. 남편이 중간에서 엄청 노력했지만 역부족이었다네요.
아무튼 그제서야 저한테 말한 이유는 앞으로 저희가 결혼을 하게 되면 혼주석에는 아버님 혼자 계시게 될 텐데 그래도 괜찮겠냐고 하더라고요. 암만 이혼하셨어도 하나뿐인 자식 결혼식이니 두 분이 다 혼주석을 빛내주신다면 저한테야 더할 나위 없이 좋았었겠지만 그렇게 되지 못한다고 그게 무슨 상관이겠나 싶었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오고 가고 나서 아버님과 저희 친정부모님 해서 양가 상견례는 이미 마무리가 다 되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남편은 아버님과 인사도 끝났으니 어머님이 혼주석에는 계시지 않겠지만 저를 소개하는 게 그림이 맞지 않겠냐며 자리를 한번 만들어도 되겠냐고 허락을 구하더라고요. 이혼하셨다고 해도 여전히 남편의 어머니인 사실은 변함이 없으니 저도 흔쾌히 그러기로 했어요. 남편의 여동생은 저도 몇 번 만났고 혼자 서울에 자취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머님은 혼자 서울에서 조금 떨어진 지방 중소도시에서 지내고 계셨습니다. 거리도 있고 한동안 코로나로 난리도 아니었으니 남편도 요 근래에는 통 찾아뵌 적이 없었나 봐요. 그 당시에 저에 대한 이야기를 따로 해준 적이 없었는지 어머님은 남편이 저를 결혼할 사람이라고 소개했을 때 많이 놀라는 눈치였습니다. 그리고 소개시킬 거면 미리 말을 해주지 그랬냐며 한마디 하셨어요. 조금 분위기 좋은 식당에서 만날 걸 그랬다고 하시더군요. 저도 남편한테 소개시키러 오는 자리를 어머님한테 미리 말씀도 안 드린 거냐 한마디 했어요. 남편은 너스레를 떨면서 깜짝 놀래켜주고 싶었다고 말하는데 그런 모습을 보아하니 떨어져 지냈다고 해도 남편이 어머님과 이런 장난을 주고받을 정도로 사이가 많이 좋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보기 좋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님하고 한참 식사를 하고 있는데 어머님이 이 자리에 한 분이 더 오셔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남편이 누구시냐 물었는데 어머님도 똑같이 너희들 깜짝 놀래켜주고 싶으니 당신도 말을 안 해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식당 안으로 어떤 남자분 한 명이 들어오는데 남편 표정이 살짝 굳어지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그때 사건이 터져버리고 말았네요. 어머님은 그 남자분을 저한테는 시아버지 되실 분이라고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그때 좀 혼란스러웠지요. 헷갈리니까 족보 이상하게 만들지 말고 제대로 정리하고 넘어가자고 말할 수도 없었고요. 자리가 자리였더니 만큼 괜히 토달지 않고 그냥 넘어가려 했었어요.
남편이 어떻게 정리를 잘 해줬으면 좋았겠는데 남편도 뭔가 평소랑은 사뭇 달라 보이고 말수도 적어지고 반응도 싸늘했거든요. 어머님이 식사도 다 끝났으니 조용한 데로 옮겨서 이야기나 더 나누자고 하시는데 남편이 급한 볼일이 있다고 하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돌아오는 길 차 안에서 남편은 전에 없던 표정을 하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데도 생각이 정리가 안 되는지 심각한 표정으로 운전대만 붙잡고 있었습니다. 중간중간 깊은 한숨을 계속해서 내쉬면서요. 서울에 도착하고 나서야 남편은 여동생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갈라선 것만 알지 자세한 내막은 제가 전혀 모르는 부분이다 보니 함부로 끼어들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남편은 말 그대로 멘붕이 왔는지 어이없어 하면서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남편은 생각이 정리가 겨우 다 된 건지 그제서야 저한테 입을 열었습니다. 눈가에는 눈물까지 고여서 자기는 이제 어떡하냐고 하면서 제 앞에서 처음 눈물을 보이더라고요. 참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아버님하고 어머님이 이혼할 때쯤에서 아버님께서 술 취해서 항상 어머님한테 폭언을 하며 언급하던 사람이 있었답니다. 어머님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했고 아버님은 항상 술에 취해서 그러고 계셨으니 남편 눈에는 그게 다 아버님께서 어깃장을 부리고 있었다고 믿었던 거예요. 그리고 오늘 그 자리에 저희들한테 소개해준 그 사람이 아버지가 항상 어머니와 싸울 때마다 언급하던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버님이 술 마시고 부리는 주사와 의처증 때문에 어머니가 도망갔다고 그렇게 믿어왔는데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어머님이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던 게 사실이었고 아버님은 그 사실을 견디기 힘들어 끊었던 술을 입에 다시 대기 시작하셨던 거고요. 그렇다고 술을 이기지 못해 가족들한테까지 피해를 끼친 아버님 잘못이 없어지는 건 아니겠지만 남편이 원망했어야 하는 건 아버님이 아니라 어머니였다는 거죠. 동생은 이미 오래전부터 어머니가 그분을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답니다. 자기도 이꼴저꼴 보기 싫어서 독립해서 무작정 서울로 상경한 거라고 하고요. 그 과정에서 아버님한테 도움도 많이 받았다고 하네요. 다 알면서도 남편한테 말 안 해준 건 아버님이 아들 어미사랑이 저런데 혹시나 마음의 상처라도 받으면 어떡하냐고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여동생 입장에서도 어머니가 진짜 그 사람을 남편이라고 소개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기에 그냥 그동안 알면서도 아버님 부탁 때문에 남편에게는 쉬쉬하고 있었던 거라고 합니다.
아버님 또한 아들이 상처받는 게 싫어서 남편한테는 따로 해명을 하지 않았던 거였고요. 심지어 어머님이 저한테 시아버지라고 소개해준 새아저씨는 가정이 또 따로 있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남편 동생 말로는 이혼만 해주면 어머니랑 살림을 합치실 거라고 했다는데 십오 년 세월 흐르는 동안 아직도 어머님은 이혼까지 해가며 그 집구석에서 첩대접을 받으며 생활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이 자기가 아버지를 오해했다며 자기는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고 하더라고요. 평생을 그렇게 알고 지내왔는데 자초지종을 알게 된 정신적인 충격이 너무 커 보였어요. 그 충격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제가 감히 가늠할 수조차 없겠죠. 달리 다른 말은 못하겠고 아버님한테 이제부터라도 잘하면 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아버님이 비밀로 하신 것도 나름의 이유가 있지 않았겠느냐고요. 뒤늦게라도 오해가 풀렸으니 더 다행인 거고 그게 우리 결혼하기 전이라서 더 다행인 거라고 남편을 다독여줬습니다. 남편도 생각했던 것보다 금방 털어내고 일어났어요. 자기가 마음고생한 게 힘들어한다고 없어진 것도 아니고 말이죠. 남편은 남편 나름대로 여기까지 와서 돌이킬 수 없으니 그냥 여태껏 해왔던 만큼 하고 늦게나마 아버님께 더 많은 효도를 하는 걸로 마음 정리를 한 것 같더라고요. 솔직한 마음에 남편이 어머님에게 미련을 두는 것부터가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여태껏 해온 만큼 한다는 말이 도무지 이해가 가지를 않았어요. 몇 번이고 아들한테 진실을 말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동안 이런 방구도 없다가 정말 말도 안 되는 타이밍에 사실은 당신이 바람핀 게 맞다고 충격 고백을 해버린 거잖아요. 하지만 남편 마음에 내심 어머님이 불편해지기는 한 것 같더라고요. 물어보지는 않았지만 그 뒤로 어머님께 따로 연락을 드리거나 한 적은 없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저한테 어머님으로부터 연락이 오게 되었습니다. 결혼 준비는 잘 되고 있느냐 하는 안부 전화인 줄 알았어요. 혼주석은 아니더라도 하객으로 오시기로 했으니, 그런데 남편이 통 연락이 없으니 결혼식 날짜도 언제인지 모르고 궁금해서 전화했다 하시더라고요. 문제없이 결혼 준비도 잘 되고 있고 날짜는 아직 안 잡혔으니 잡히자마자 바로 알려드리겠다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다짜고짜 저한테 그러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결혼이라는 게 인륜지대사인데 시어머니인 자기가 상황을 속속들이 알고 있어야 한다면서요. 그렇게 잔소리가 이어지다가 결국 저한테 전화한 본론을 꺼내시더군요. 예단은 어떻게 하기로 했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순간 흠칫했습니다. 다른 남자랑 새살림 차려서 이혼하신 시어머니한테 예단까지 하는 게 맞나 싶었거든요. 제가 말을 잇지 못하고 있으니 자기가 큰 거 바라는 게 아니고 지금 살고 계시는 집이 많이 낡았으니 도배랑 장판이며 간단한 리모델링 정도만 해주면 된다고 하시면서 자기가 견적도 다 받아놨다고 자기 계좌로 오백만 원만 보내주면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이가 없었어요. 솔직히 예단이나 그런 걸 떠나서 이건 거의 삥 뜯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래도 남편과 어머님의 관계도 있었고 하니 제가 남편하고 상의해보고 연락을 다시 드리겠다 했습니다. 그런데 어, 어머님은 예단은 원래 여자 쪽에서 해가는 건데 당신 아들과 상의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고 하시더군요. 해달라는 대로 해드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솔직히 며칠 고민했어요. 어머님한테 말했기를 남편하고 상의해본다고 했지만 괜히 말했다가 남편이 엄마 편을 들면 그건 그거대로 화가 날 것 같고 그렇다고 남편한테 엄마랑 나랑 둘 중에 하나 정해라고 하는 것 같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혼자 그러고 있어봐야 몇 번을 생각해도 아닌 건 아닌 거거든요. 제가 해줄 것도 아니고 오히려 어머님이 어머님대로 남편한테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며 전화를 하게 만들 바에 제가 선수 치는 게 낫겠다 생각해서 남편한테 말했어요. 남편은 그 자리에서 딱 잘라서 그걸 왜 해주냐며 해줄 필요 없다고 단칼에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그것도 모자라 바로 어머님한테 전화해서 그건 동생 시집 보내실 때 동생 남편 쪽에 물어서 받으시라 강하게 말하더군요. 제가 왜 이걸 여태 혼자서 고민했나 싶을 정도로 시원하게 말을 해줘서 한시름 놓았습니다. 그래도 평생 연락하며 지내온 어머니인데 팔이 안으로 굽지는 않을까 내심 걱정했었으니까요. 결혼식 얼마 남기지 않고 어머님이 그것 때문에 기분이 상해서 그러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막무가내로 당신이 혼주석에 새아저씨랑 같이 해서 앉아야 쓰겠다고 억지를 부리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아들 결혼식인데 엄마가 당연히 혼주석에 앉아야지. 하객으로 부를 생각을 하느냐고 저희 보고도 생각이 짧다고 뭐라 뭐라 하셨어요. 아버님까지 같이 해서 셋이서 앉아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억지를 부리시는데 남편도 이때는 속이 많이 상해 보였습니다. 그래도 어머니 과거 마음에 묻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기로 마음먹었는데 들어주기 힘든 요구를 계속해서 해오시니까요. 결과적으로는 어머님의 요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기어코 어머님은 아들 결혼식에 얼굴도 내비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덤덤하게 넘어가려고 했지만 많이 아쉬워 보였어요. 아무튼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을 무사하게 끝마치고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지요.
그리고 얼마 전 추석 연휴가 시작하기 얼마 전의 일입니다. 결혼 후에 첫 추석이니 저희가 계획을 세우기를 첫날에는 아버님 댁에서 하루 보내고 둘째 날에는 친정에서 하루 보내고 나머지 날들은 집에서 푹 쉬는 걸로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제 전화기가 울리는데 평소와 똑같은 벨소리였는데 그날따라 소리가 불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안 좋은 예감은 틀리는 법이 없다더니 어머님한테서부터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결혼 전에는 예단 안 준다고 삐치고 그것 때문에 결혼식도 참석 안 하신 어머님이 하실 만한 말씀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추석의 명절 당일날 동생 데리고 같이 내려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날은 남편하고 친정에 가기로 정했다고 그래서 못 찾아뵙겠다고 말씀드렸더니 저보고 그러는 거 아니라고 하시면서 양가를 똑같이 챙겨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양가 똑같이 챙길 거라고 연휴 시작하면 아버님 댁에서 하루 보내고 명절 당일날에 친정에서 하루 보내기로 한 거다 하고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어머님이 여자는 명절 당일에 친정을 가는 거 아니라고, 그러니까 친정에는 명절 다음 날 가고 저희 보고 명절 당일에는 시댁으로 내려오라는 겁니다. 그 집구석이 시댁이라고 하는 것도 어이가 없었지만 더 어이가 없는 말을 이어서 하시더라고요. 첫 명절이니만큼 자기도 며느리가 차려주는 밥 한번 먹어봐야겠고 아들내외한테 효도도 받아야겠다고 하시면서요. 효도를 계속 강조하시는 걸 보니 내려와서 밥을 해주든 사주던지 하고 용돈까지 달라고 길게 돌려서 하시는 말로밖에 안 들리더군요. 듣고만 있기에는 너무 안타까워서 한마디 했습니다. 어머님한테 아무리 착각은 자유라지만 잘못해도 너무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거 아니냐고요. 제가 어머님을 아줌마가 아니라 어머님이라고 불러드리는 이유는 남편을 낳아주신 분이기에 어머님이라고 불러드리고 있는 것일 뿐 제가 남들 하나밖에 없는 시댁을 저 혼자만 두 개를 갖고 싶어서 어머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저한테 시아버지 되실 분이라고 소개해 주셨지만 그분은 어머님이랑 사실 분이지 저랑은 상관도 없는 사람이지 않냐고. 그렇게 된다면 어머님한테 효도해야 할 자식들은 그쪽에 따로 있지 않으시냐고. 번지수 잘못 찾으신 거 아니냐고 했습니다. 왜 그쪽 집구석하고는 일도 연관없는 저희들 보고 남의 집에다가 효도를 하라고 하시는지 모르겠다고 말이지요. 자꾸 모르는 집에 효도하라고 강요하시면 저도 어머님을 어머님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아줌마라고 불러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머님이 중간중간에 끼어들면서 제 말을 끊으려고 하고 말 다 했냐고 성질을 부리셨지만 아랑곳하지 않고 저도 어머님이 끼어든 말에 다시 끼어들어서 제가 하고 싶던 말 다 했습니다.
그동안 알게 모르게 마음고생하고 아직도 마음속에 죄책감을 가진 채 상처 속에 살아가는 남편을 떠올리니까 너무했다는 생각도 들지 않고 말이 술술 쏟아져 나오던걸요? 어머님은 저보고 말 잘했다고 이거 다 녹음해놨으니 자기 아들 들려주고 저는 책임지고 당신이 이혼을 시키겠네 어쩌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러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라고 했습니다. 이미 제가 엎질러버린 물이고 남편이 만약에 제가 아니라 어머니를 택할 사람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털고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남편이 퇴근할 시간이 지나서도 집에 오지를 않더라고요. 전화를 아무리 걸어도 통화 중이고 솔직히 이때 저도 안 좋은 생각을 했습니다. 어머니랑 뭔 이야기를 저렇게 오래 하길래 아직도 통화 중이고 집에도 들어올 생각을 안 하는지 걱정이 돼서 지하주차장 쪽으로 내려가니 남편이 차 안에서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얼마나 통화에 열중했는지 제가 근처를 지나가는데도 보지 못하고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지만 제가 차 근처에 갔을 때는 통화가 마무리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은 화가 많이 나 보였고 차 밖에도 소리가 새어나올 정도로 큰 목소리로 전화를 하고 있었네요. 어머니 때문에 자기가 아버지와 평생 오해도 풀지 못할 뻔했고 동생도 저한테 비밀을 가진 채 살아갈 뻔했다고. 그런데 이제는 그걸로 모자라서 전화해서 한다는 말이 평생 함께하기로 약속한 아내하고 이혼하라고 하시냐고. 그럴 일은 죽었다 깨나도 없을 거고 어머니가 나를 아들로서 전화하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고 자기 볼 일도 두 번 다시는 없을 거라 말하고 전화를 끊더군요. 그리고 마음 정리가 안 되는지 분이 안 풀리는 건지 차 운전대에 기대서 한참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혼자 내버려뒀다가 너무 오래 걸리길래 유리창을 톡톡 노크해줬네요. 남편은 화들짝 놀라서는 차 밖으로 나오더군요. 그러면서 저한테 사과를 해왔습니다. 이미 예단 이야기 나왔을 때, 아니, 저한테 그 자식을 시아버지라고 소개했을 때부터 진작에 연을 끊어버렸어야 했는데 자기가 모질지가 못해서 못 볼 꼴 보게 만들었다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가 정신 차릴 수 있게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앞으로 보란듯이 행복한 가정을 꾸리겠다고 약속해왔습니다. 어머님한테 유독 약한 것 같아 걱정했는데 아무리 제가 일을 저질러놨지만 저렇게 해결해 놓은 거 보니 저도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정확했던 것 같아요. 추석도 잘 보냈습니다. 저희가 가는 날 맞춰서 신우도 따라왔었습니다. 신우도 어머님한테 명절이고 생신이고 진작에 그 집에 발길을 끄는 지 오래였더라고요. 신우랑 남편이 한자리에 있으니 아버님도 세상 그 어떤 때보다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어머님은 명절이라고 새아저씨 집에 같이 가 계셨을지 혼자서 외롭게 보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보고 지낼 일도 없으니 제가 그렇게 신경 쓸 일도 아니겠죠. 가만히라도 계셨으면 근근히 아들 어떻게 지내는지 소식 들으며 저희도 자식돌이 며느리돌이 다 해가며 당신 원하던 효도받으며 사셨을 텐데 욕심이 너무 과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었으니 저도 어머님이 바라는 대로 되지 않게 남편하고 누구보다 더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해요. 긴 이야기 여기까지 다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은 날, 좋은 하루 되기를 기원합니다.